24년 10월 18일 오후 8시 51분. 이번에 볼 게임은 I'm Still Here. 이제 게임 설명을 좀 보자면은 방금 새 아파트로 이사했는데 뭔가 무서운 일이 일어나고 있다. 다행히 인터넷이 있어서 도움을 받을 수 있었고 노트북에서 와후 answer를 검색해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아내고 새 집에서 행복해져라. 그러면은 I'm Still Here 시작하려면 클릭하시오. 당신, 아, 드디어 새 집으로 이사 오네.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는 기회야 라고 하네. 그리고 집주인은 이곳에 대해 걱정이 많아 보이던데 하지만 나는 시간이 없어. 저기 있는 책들을 정리해야 돼. 뭐 책 어딨어, 책. 아, 여기 있네. 아, 이거 이렇게 정리를 해야 돼. 뭐야. 아이씨. 아니 뭐야. 갑자기 책을 이거 공포 게임이라 그랬는데 이거. 뭐야. 내 책들이 어떻게 움직이는 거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아내야 돼. 인터넷에서 찾아보자. 이게 뭐하는 미친 새끼야 이거. 씨. 아니 갑자기 책이 지 혼자 떨어졌는데 갑자기 인터넷? 왜? 이게 뭐 엔터. 책들이 천장에 가만히 있지 않을까요? 책은 개나죠. 독서는 안경잡이 범생이들이 하는 짓이야. 뭐야, 왜 물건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까요? 유령이야, 니마 테마 의식이 진행해요. 엄마야, 유령이 있는 것 같아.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 아니 인터넷 뭐 왜 우리 집에 있는 유령들은 저를 좋아하지 않을까요? 유령들도 짜증나게 받은 대로 되돌려주세요. 아, 진짜. 받은 대로 되돌려주라고? 뭐 어쩌라고 이거. 에라이씨, 저리가. 그만해, 그만해. 해봐라.
이거 화장실 아니고 잠깐만. 뭐야 이게? 일로와. 오케이. 아, 뭔지 알 것 같다. 안 되네? 아, 였다, 다시 였다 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씨. 일로와, 이씨마. 일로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계속, 계속, 계속 넣는 거야, 그냥. 계속 넣어, 계속 넣어. 계속. 이거를 그러면 여기다 던져. 뭐 계속 되돌아가는데? 이거를 얘가 저거를 못 가지고 놀게 아예 그냥 되돌아가는데? 지금 짜증나게 만들고 싶은 유령이 있다. 아하, 전등 스위치. 오케이. 아하, 요런 느낌이야. 나름 신박하네. 전등 스위치. 에라이씨, 뒤져라. 됐나? 그만 좀 해, 이놈아. 누구야? 내 집에서 나가. 말도 안 돼. 여기 내 집이야. 바보같이 보이지 마. 여기 이제 내 집이야. 너는 이미 죽었을 거야. 말이 좀 심한데? <laughs> 뭐 하자는 거야 지금? 내 죽은 몸이 불편하기 때문에 영혼이 여기에 갇혀있는 것 같아. 일리가 있는 뭐? 일리가 일... 내 시체 찾는 걸 도와줄래? 아니. 자, 그러면 <laughs> 한번 시체를 찾아보도록 해볼까나. 아니 뭐 씨. 일단 박스들은 아니겠지. 내 물건이니까. 자, 냉장고. 냉장고 아니고 화장실에 뭐 변기? 어? 물? 내가 이렇게 죽었구나. 와, 이거 받아들이기 힘든데? 내가 더 이상 이곳을 떠돌지 않게 나를 도와줄 수 있을까? 내가 드디어 널 편한 곳으로 보내줄게, 작은 친구야. 야, 물 내려, 빨리 물 내려봐.
자유다! 편히 잠들렴. 작은 친구야. 너를 항상 기억할게. 당신은 그 뒤로 평화로운 밤들을 보내고 새 아파트에서 편안하게 살게 됩니다. 하지만 당신은 그 작은 친구에 대한 기억을 절대 잊지 못합니다. 당신은 가끔 변기를 들여다보며 그를 다시 만나게 되는 상상을 합니다. 하지만 그곳에는 공허함만이 남아있습니다. 가끔은 똥이 있을 뿐입니다. 당신이 물을 내리는 것을 깜빡했다면 말이죠. 아, 여러 가지 의미로다가 이제 평생 기억에 남을 것 같네. 아, 어우, <laughs> 진짜 씨. I'm Still Here는 여기까지. 24년 10월 18일 오후 8시 59분 녹화 끝. 아, 내일 저녁은 생선구이다.